Good morning, everybody. Uh, it's May uh, ninth, twenty twenty-one. Today is Lord's Day, isn't it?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 예, Happy Lord's Day. 예, 어, 좋은 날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어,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요, 비씨와 에이디에 대한 것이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비씨가 무엇인지 에이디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예, 비씨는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의 예, 역사를 예, 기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류의 메시아, 예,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 또 Old Testament, 구약의 예언에 따라서요, Prophet, 이 땅에 죄인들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시기 전 그 달력을 아, 비씨, 예, 우리 보통 기원전이라고 그러죠. Before Christ, 예, 예, 약자입니다. 예, 비씨는 before, before는 이전이라는 전치사죠. Christ, Christ는 그리스도, 예, 메시아입니다. 자, 그 다음 에이디는 Anno Domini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서기, 우리가 보통 서기. 지금 우리가 어, 이천이십일 또는 or we can say twenty twenty-one, 이천이십일 년. 예, 이렇게 어, 반을 나눠서 읽을 수도 있고요. 쭉 그냥 어, 읽을 수도 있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이렇게 읽으시든지 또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읽으셔도 됩니다. You can say both of them. 어, 즉 어쨌든 그 에이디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 안에 성령으로 잉태돼서 어, 태어난 그 시점을 기준해서 Before Christ, Anno Domini. 예. 그래서 어, 기원전 서기. 예. 지금, 지금은 서기 이천이십일 년이죠. 자, 오늘은 아, 서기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입니다. 어제가 오월 팔 일 Parents Day였고 어, today is new day. 오늘은 새로운 날, 예, new chance to live. 예, 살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아, 주신 걸 감사합니다. 영어로는 it's uh, May ninth, twenty twenty-one, 이천이십일 년 예, 오월 구일 Lord's Day, 예, 어, 또는 Sunday, 보통 뭐 Sunday라고 하기도 하고요. 믿는 사람들은 Lord's Day, 주일이라고 그러죠. 어, 지금 우리가 쓰는 이 달력은요, 바로 다시 말해서 uh, that is to say uh, the calendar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깊은 거죠. 만약 우리가 조선시대에 살았다면 King 세종 몇 년, 예, King 영조 몇 년 하면 그 왕이 다스리는 예, 해를 말하죠. 예, 그 왕이 다스리는 해를 기록한 것이 King 세종 몇 년, 예, King 뭐 광해 몇 년 이렇게 예, 기록되는 것처럼 아, 지금은 예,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 예, 이건 지금은 A D, Anno Domini, 서, 이렇게 서기 이천이십일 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을 모든 나라가, 예, 이 세상에 이 나, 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나라가 바로 지금 쓰고 있는 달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인 것입니다. The calendar of Jesus Christ. 이 말은요, that is to say, 예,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다는 의미입니다. Under the dominion of Jesus Christ. Under the sovereignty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하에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께서 인류의 메시아로 오셔서 삼십삼 년의 반을 사역을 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시고 죽으셨죠. 예, 구속의 역사, the redemption work, 예, he completed, 완결하셨고요. 완성하셨고, and resurrected from the dead people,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죠. 예, from the, the three days, 삼 일 후에, and ascended, 승천하셨습니다. 네, 어디까지요? 어, ascended, uh, get through the air, the sky, 예, 대기, 하늘을 뚫고 올라가셔가지고요. soar up, 뚫고 올라가셔가지고 어디까지 승천하셨어요? Ascended into the heaven, 예, 하늘까지 에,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하늘에 더 높은 곳이 있죠. Heaven of Heavens, 예, 삼층천이라고 합니다. 이 우주 가운데 가장 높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The Throne of God, 그리고 the, the Throne of Little Lamb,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좌가 있는 삼층천이 이 우주 가운데 가장 높은 곳인데 여기까지 승천, 땅에서부터, 예, 음부에서부터, 예, 그 다음에 땅으로, 땅에서 공중으로, 하늘로, 예, 삼층천까지 예, 승천하셨죠. 예. Now he is sitting at the throne. 지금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이 어, 모든 이 the universe, 우주와 그리고 all circumstances, situations of the world, 세상에 있는 모든 이러한 세계 정세를, the world situations, 세계 정세를 주관하시는 the heavenly administrators, 하늘의 행정관으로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가 쓰고 있는 달력이 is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 the calendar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는 거고 그 영향 아래, 아래 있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성경에서 이제 여기에 관련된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 성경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은 because it is the Lord's Day. 오늘은 저 주, 주일이죠. 어, 어, 마태복음 The Gospel of Matthew chapter four 사 장에서요. 어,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에, 금식을 하셨죠. 그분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는데 그 시험 중에 세 번째 시험이 상당히 중요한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이 시험을 에, 예수 그리스도 통과하셨죠. 어, The Gospel of Matthew chapter four verse eight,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마귀가 다시 예수님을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Again, the devil took him to a very high mountain and showed all the kingdoms of the world and their glory. 그리고 verse nine, 구 절에 이렇게 말했죠. 그대가 엎드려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그대에게 주겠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탄이 여러분을 아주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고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 나에게 무릎을 꿇고 나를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했을 때, 유혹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셨고 시험에 이기셨습니다. 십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거라. 성경에 그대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라고 기록되어 있다. Then Jesus said to him, Go away. 썩 꺼져. Go, 가라. Away, 멀리. Go away. 썩 꺼지라. 물러가거라. Satan. 자, 사탄의 의미는요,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Against God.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바로 Satan입니다. For it is written. 왜냐하면 it is written. 기록되기를 You shall worship. 너는 반드시, 너는 섬겨야 하는데 shall worship. 누구를? The Lord your God.
주 너의 하나님을 섬길지어다. And him only shall you serve. 네가 섬겨야 할 때가 할 분은 바로 him only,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분만을 섬길 때 우리는 이 땅에서 blessedhumanlife, 축복받은 인생을 예, 살게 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다시 돌아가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so I live in the South Korea, the Republic of uh, uh, Korea. 저는 대한, 자유, 어, 대한민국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자, 이 대한민국이 어, 일본의 아, 압제로부터 해방되어서 제헌국회죠. 처음 시작할 때 바로 그 시작이 어, on the foundation of faith, on the foundation of Bible, 예, toward God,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 입각해서 시작한 거죠. Uh, therefore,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He has blessed this country, Korea, 이, 한, 이 한국을 엄청 축복하셨습니다. 그 기독교의 그 부흥 역사 가운데요, 삼 대 부흥이 있는데 그 부흥 가운데 평양 부흥이 있어요. 예. 어, 유튜브에도 이 기록이 있을 겁니다. 평양 대부흥은요, 기독교 역사 가운데 삼 대 부흥으로 일컬어질 정도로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아, 일어났던 부흥이었습니다. 선교사가 외국에서 어, 그 이제 북쪽이죠. 그 지금 북쪽 땅 쪽에서 어, 순교해, 순교해서 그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 God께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성령의 축복을 한 곳이 평양 대부흥이었습니다. 그러나 uh, regrettable to say, uh, 유감스럽게도 예, 여기 우상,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그리고 어, 배도가 있게 되고 예, 그럼으로써 교회가 아, 타락하고 하락하게 됐죠. 예, 주기철 목사님 같은 그런 아, 좋은 본도 있지만 그 당시 많은 교회 예, 성직자, 목사, 목사, 목사님들, 예, 많은 뭐 많은 분들이 예, 배도의 라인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육이오가 터지고 낙동강 하류까지 다 그냥 다 쫓겨나게 됐죠. 그때 부산에서 성도들이 uh, have repented fervently, 열렬하게 회개를 했고 have prayed so much on and on, 계속해서 기도를 하게 됐죠. To save, oh God, to save this country from the communist, 공산주의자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라고 아주 열렬하게 기도를 했죠. And then yeah, for many days they have prayed so much fervently. 아주 기도를 아주 며칠 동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Uh, even with fast, 금식하면서요. And in the heaven, God, Jesus Christ listened to their prayers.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sent U N Army, 유엔군을 보내셨죠. That was a miracle. 기적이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에서 예, 유엔군을 보교, 어, 보내기로 한국전에 보내기로 그 결정을 내린 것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결정되었고, 예, 아, 맥아더 장군을 통해서 한국에 보내게 됐죠. 그래서 다시 예, 수복하고 수복, 서울을 수복하고 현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And then God has blessed this uh, uh, Republic of Korea, South Korea, so much abundantly. 그래서 so far 지금까지 한국을 이렇게 넘치게 축복하심으로써 예, 오이시디 예, 경제대국 구 위에 이르기까지 발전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하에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아, 서기 예, 아, 아, Anno Domini 예, 서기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 현재 우리가 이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이, 있으면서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제 제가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 성경 구절을 읽어드리면서 오늘 Jins잉글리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Second Timothy chapter four verse six to eight. 나는 이제 부어지고 있으며 내가 떠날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For I'm already being poured out, and the time of my departure is at hand.
Seven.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달려야 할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I have fought the good fight. I have finished the course. I have kept the faith. Verse eight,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나에게 그것을 보상으로 주실 것인데 나에게만 아니라 그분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실 것입니다. Henceforth, there is laid up for me the crown of righteousness, with which the Lord, the Lord, 주님께서, the righteousness judge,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will recompense me in that day. 그날에 나에게 보상할 것입니다. And not only me, 나뿐만 아니라 but also all those, 모든 사람을 보상할 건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who have loved his appearing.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보상할 것입니다. Uh, today I'm going to wrap up uh, today's Jins잉글리쉬. 오늘 uh, Jin English를 이제 마무리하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uh, I really appreciate uh, your watching on it. Yeah, Jin English. God bless you all. Have a nice Lord's Day. Bless you all. Thank you.